점령 중이야?
Cease securing the container. Someone is exposed.
혹시 누구세요? 야야야야. 야, 이거 한다, 이거 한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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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니.
예!
Secure the container.
나 안 죽어.
카베라 신문했냐?
이 신문했어.
아니, 씨.
거기만 봐.
예!
뭐야?
<laughs> Nice!
뭔데?
Nicely done.
Nice!
아무도 안 갔어?
두 명 다 위에 있었음.
아, real? 아, 뭐지?
아니, 바보 아니야, 얘네들. <laughs>
아, 진짜 두 명 다 위에 있었는 거야?
아니, 마에스트로. 아니, 마에스트로. 왜 폰 보고 있어? 정면 <laughs> 보이는 데서.
아니, 이해 안 된다. 억울하다, 이 말이야.
맞아, 맞아. 야, 풍선 좀 던져주실래요?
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 You have been spotted.
그쪽 두 명에 걸라지 말고 하나 더 있음.
Never trust On the hunt.
아니야, 됐어, 됐어. 이제 부쉈어.
룩.
안쪽에 저거 없는데? 야, 안쪽에 저거 없다, 들어가. 문 밖에 있구나.
와! 와!
Secure the room. Protect the bio container.
여기 다 있어.
응, 밖에 있어, 밖에 있어. 안에 있는 거 아니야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여기 내가 여기 떨어질게. 어?
뭐지?
Op 4 neutralized.
아니, 얘들 안에 안 있는데, 그냥?
룩이랑 카베라 밖에 있었어. 둘 다 여기 있었어.
그냥 거점 아예 아무도 없음.
뭐야, 얘네 지려고 하는 거야?
넷 다 없었어.
Seconds and counting.
난리가 나왔지.
4 has failed to find the biohazard container. If you remain in this zone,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.
6번. 이건
판 안 하나?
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아, 몰라.
뭐야, 저기.
왜?
Nice. Nice.
뭐지? 왜 이렇게 1분만 남는 판이지?
오?
뭐지? <laughs> 뭐지? 이해 안 되네, 이 판.
어? 이것은 비질 냄새가, 아, 예거네. 예거입니다.
오케이, nice.
얘가 냄새가 나.
바로 갑니다.
얘가 3층에 있냐 혹시?
부상, 비질, 사이트? 왜 사이트?
나이스 수류탄 킬.
타미야, 타미야. 내가 갈게. 내가 먼저 들어갈게. 여기 있다.
나 근데 나 이거 까고 있는데? 아 몰라. 아군 맞든 말든.
오!
뭐야, 다 뒤졌어.
Hostile activity.
뭐야, 알감자 개맛있어 하는데?
Neutralize the threat.
여기, 여기, 여기.
나 자살했네.
자식?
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고마워. 매드님 감사합니다.
You have been exposed.
자칼이 희생했습니다.
이거 안 잡았으면 자살할 뻔했네.
시간 없어 얘들.
들어와야지, 얘들아.
10 seconds to go. Op 4 last.
천천히 해, 천천히.
빼야겠다, 그냥. 간다.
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.
뒤에서 소리 나는데? 어.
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.
에? 뭐지?
야, 그건 좀 안 좋은 선택이
Nice.
Op 4 eliminated.
아니네?
Mission successful.
좋은 선택. <laughs> 쟤 뭐지? 쟤 왜 능력도 안 쓰고 달려오냐? 아, 그런가?
<laughs>
<laughs> 야, 뭐지? 존나 <laughs> 소드마스터신가? 스무스하게 피하네. <laughs> 야, 약간 황소 그거 있잖아. <laughs> 빨간색으로 개요 환장해가지고 달려왔는데 쓱.
<laughs>
라스트 한 판 더 할래? 아니면 아, 저 좀
정면.
닭이야, 닭이야.
Biohazard container.
정면 조심.
닭이야, 닭.
정면 입구 쪽에, 입구 쪽에, 입구 쪽에.
Nice.
나이스.
나이스. 그렇지.
네가 그렇게
아니, 무섭구만.
프로스트.
One Op 4 remaining.
아, 씨.
Calling 했다, 한번.
탁자지, 탁자지. 라스트 탁자지. 사무실 탁자지. 넌 안 밀고 들어가야 돼, 밀고 들어가.
Op 4 neutralized.
아, 이거 맞히고 싶었는데. 붙여가지고 딱 잡았으면 되는 건데. 엉엉엉.
아, 뭐야, 다 죽었네?
이거를 잡아버리네.
아,
Physical scan.
아, 왜 이래 느리냐? 아, 진짜 벽 관통돼가지고.
나이스.
너무 가지 말지.
Op 4 last stop standing.
나이스.
저 기절한 게 한 명 있어서.
아, 이걸 진다고?
빼, 빼, 빼.
안 돼.
바지부터 빼. 뭐해, 뭐해, 뭐해.
바로 이긴다.
크리시하고 이쪽에 두 명. 그쪽이 크리시.
아이고, 아파라.
문 뚫고 들어가야 돼. 네가 도와줘야 돼.
그냥, 그렇지.
가서 크리시 잡아줘야 돼.
Secure the room. Protect the bio container.
비질하고 그쪽에 다 있다. 마이스로도 하고 그쪽 다 있어. 어. 아니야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크리시하고 다 그쪽에 있어.
Nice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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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pFor neutralized.
와, 이걸 이겼어.
이거 뭐야?
Wow! 와, 이걸 이겼어.
와, 형.
이거 어떻게 닫아?
좋았다.
아니, 바바리? 그냥 쐈는데 같이 잡았어.
어?
어?
<laughs> 바보 아니야, 저거?
<laughs> 뭐지?
<laughs>
깜드, 깜드. 야, 씨.
됐다, 됐다.
야, 정면 쪽에 애들 있는 것 같은.
빼야지, 나는.
아, 깜짝이야.
콜링.
몽타, 아. 씨발, 진짜. 아.
One OpFor remaining.
Nice.
아따라.
어디?
몽타니가 쭉 밀고 들어가, 계속. 거점 보면서 쭉 들고 들어가. 벽 쏴봐, 벽 쏴봐, 벽 쏴봐.
콜링.
저, 여기다.
옆에, 옆에.
여기다, 여기다. 저기다, 저기다.
거기 걔 존나 싸. 그냥 존나 싸.
아야.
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.
뒤에 살려. 아, 안 살려도 되네.
OpFor eliminated.
와, 이겼다.
Friendly mission successful.
아유, 아유. 이제 떨어져.
아, 골드 갔다, 씨발!
아, 방패디였구나.
아, 그래갖고 안 맞았는 거였구나.
어쩐지 안 죽.